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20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독특하게 14층까지 2층, 3층부터 14층까지 아파트 등기, 그리고 15층부터 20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원래는 분양이 끝났었던 현장인데요. 지금 잔여 세대는 이제 탑층, 20층, 오피스텔 등기죠. 예, 오피스텔 등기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조금 해약 세대입니다. 해약 세대. 원래 분양 끝났었던 현장인데 해약돼서 돌아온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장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주차장이 지상 2층부터 그리고 지하 2층까지 100% 자주식. 예, 이 100% 자주식 정말 무시 못하죠. 그리고 1호선 주안역을 걸어서 갑니다. 예, 10분 안에 가거든요. 1호선 주안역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입구가 두 군데예요. 여기는 지하로 들어갈 수 있는 주차장, 그리고 옆쪽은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주차장이 입구가 두 군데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100% 자주식에 기계식 주차가 없습니다. 램프식으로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거든요. 당연히 겹주차는 한 대도 없습니다. 예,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로, 그리고 램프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주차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주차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램프식으로 편하게 내려가고요. 반대편은 또 올라가는 주차장 입구가 두 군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타입은 두 가지 타입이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올라가서 하루에 한 개씩 타입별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1호선 주안역을 이용하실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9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한 층에 9세대로 준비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는 4대가 운영을 하니까 출퇴근 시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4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원래는 계약됐던 현장입니다. 분양 완료가 써있죠. 예, 이렇게.
2004호예요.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2004호가 해약돼서 돌아왔고 역시 집은 남향이죠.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자, 여기는 조금 아쉽지만 20층 건물 중에 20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탑층이죠. 또 탑층은 호불호가 있습니다. 싫어하시는 분들도 싫어하시지만 층간소음에 시달렸던 분들은 탑층을 또 원하시죠. 호불호가 있는 20층 건물 중에 2004호로 해약돼서 돌아온 세대를 실매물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그냥 벽지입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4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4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신발장 4칸이고, 그리고 가운데 2칸은 또 이렇게 거울이에요. 전신 거울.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4칸이다 보니까 현관이 넓습니다. 뭐 하부티움 시공도 되어 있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거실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는 아파트 A타입 아실까요? 포베이 구조입니다. 포베이 구조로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다 남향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앞쪽에 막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거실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면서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남향입니다. 남향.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실은 남향으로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와 소리 나오죠? 전망은 끝내줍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에어컨이 시공이 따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 보시면은 에어컨을 이렇게 시공할 수 있게끔 다 준비는 해놨습니다. 뭐 벽걸이로 쓰셔도 좋고요. 스탠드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조금 아쉽지만 에어컨. 근데 그만큼 가격은 저렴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죠. 예, 아트월 공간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반대편 소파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도 한 4, 5인 소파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정도로 준비가 돼 있어서 3, 4인 가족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 거실폭 또한 거기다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거실폭은 3m 80입니다. 예, 3m 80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생각보다 거의 4m에 가까운 남향, 막힘없는 남향 창으로 정말 햇살 잘 들어오는 거실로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다 블랙톤 인테리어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좋긴 하지만 조금 높아요. 그리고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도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 이렇게 식탁 등이 나오거든요. 앞쪽에 식탁 자리를 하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앞쪽 공간, 그리고 뒤쪽에서 요리하실 수 있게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일단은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자리, 하부장으로는 밥솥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는 조금 아쉽지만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용도실이 넓어요. 세탁기 건조기를 놓고도 냉장고를 안쪽에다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김치 냉장고는 다용도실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김장을 할 수 있을 정도 사이즈로 굉장히 넓습니다. 다용도실까지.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평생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20층 건물 중에 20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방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입니다. 예, 안방, 중간방 작은 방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이지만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안방, 거실에도 에어컨이 없으면 당연히 안방에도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안방에 베란다가 별도로 한 개가 있네요. 어차피 세탁실은 주방 옆쪽으로 쓰실 겁니다. 예, 안방은 편안하게 안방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살짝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화장대, 수납장, 그리고 안쪽 공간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어느 정도 쓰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 안방은 침실로만 어느 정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도 창고처럼 넓게 써주시면 좋아요. 예, 베란다 공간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수도 배관이 있어요. 예, 세탁실을 쓰셔도 좋고요. 용도에 맞춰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보일러실은 소리 안 나게끔 문이 잠겨 있네요. 예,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죠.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근데 안방이 그렇게 와 넓단 아니에요. 안쪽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 안방은 침대, 침실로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같은 경우는 3000에 2600입니다. 예, 3000에 2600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래도 요 정도면은 안방 침실로 편하게 쓰시고 베란다 공간 확보돼 있고요. 안쪽 공간은 화장대 붙박이 두 칸 돼 있고 안쪽 공간까지 이쪽 드레스룸 공간으로 생각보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부부욕실인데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안쪽 공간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은 뭐 편하게 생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부부욕실, 샤워까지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베란다 공간들이 중간방으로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녀분들 방들을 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자, 두 번째 방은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생각보다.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 자녀분들 침대, 책상, 붙박이 뭐 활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 사이즈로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2200에 3300입니다. 예, 2200에 3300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안쪽으로 침대, 그리고 바깥쪽으로 책상, 남는 공간에 붙박이 가능합니다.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는 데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옆쪽 세 번째 방이 조금 넓어요. 왜냐면 폭이 넓거든요. 왜냐면 안쪽으로는 같은 벽체이기 때문에 안쪽으로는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근데 요 폭이 넓어져요. 예, 폭이 넓어지니까 세 번째 방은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으로는 동일하게 3300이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폭이 넓어져서 조금 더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쓰실 겁니다. 자, 사이즈는 3300에 2500이거든요. 예, 3300에 2500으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면은 편안하게 자녀분들 각 방 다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다 남향창이어서 환기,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일반 샤워기하고 코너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욕조가 들어갑니다. 어린 자녀분들, 혹시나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욕조가 필수죠. 편안하게 욕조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욕조까지 있기 때문에 메인 욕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부부 욕실도 샤워가 가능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평생 막힘없는 남향 4베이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다가 20층 건물 중에 20층입니다. 조금 호불호가 있죠. 탑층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층간소음에 정말 시달렸던 분들 탑층으로 오셔서 가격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여기는 1호선 주안역도 걸어갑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역세권 저렴한 3룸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